안녕하세요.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. 저는 지금 청운면 가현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건 토지인데요. 토지 옆쪽에 이렇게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어서 물 앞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깊이가 상당히 있고요. 안에 물고기가 바글바글해요. 물이 아주 대단하네요. 지금 어제 밤부터 비가 좀 와서 물이 좀 탁하긴 한데 이거는 비 때문이고, 보시면 아주 시원한 물이, 물소리만 들어도 굉장히 시원합니다. 물고기도 바글바글해요. 오늘의 토지 지목은 답이고요. 130평을 분할해서 매매를 하는 토지입니다. 물 조금 보여드렸고, 쭉 앞쪽으로 길게 보시면 물이 얇게 좀 쭉 길게 흐르고 있고, 옆쪽에 풀이 좀 무성합니다. 요 풀을 좀 정리하시고 물을 좀 고이게끔 예쁘게 좀 다듬으시면 훨씬 요 물 내 땅 옆에 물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본 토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쭉 앞으로 나가볼게요. 토지 다 130평 분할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 토지 쪽 옆으로 다시 섰고요. 옆쪽에 물이 좀 길게 있는데 풀이 너무 많이 무성해서 지금 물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도로보다 약간 낮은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. 매매가 7,800만 원으로 평당 60만 원 정도에 나와 있고요. 보이시는 이쪽이 국유 하천이고요. 그리고 여기 위쪽 산이 다 국유림입니다. 그리고 진입도로는 군유도로라서 다 국유지, 국유지 사이에 끼어있는 내 땅입니다. 긴 땅 모양 중에 130평을 분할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저 긴 쪽은 다른 분이 또 매매를 하실 수도 있어요. 한쪽은 남의 땅이랑 좀 겹쳐 있을 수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앞뒤가 그렇겠네요. 참 길쭉하니까. 양쪽은 국유림, 군유도로, 국유 하천 이렇습니다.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으로 건폐율 20%, 용적률 80%로 건축이 가능하고요. 인근에 여기 워낙 청정한 지역이다 보니 그래서 그 펜션이 많이 모여 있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. 펜션은 많이 있는데 여기가 생산관리 지역이라 펜션으로 허가를 낼 수는 없고요. 하게 되면 농어촌 민박으로 해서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. 물이 어떤 데는 좀 좁고 어떤 데는 좀 이렇게 넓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, 어차피 지금 요 토지 풀이 무성하고 하기 때문에 장비 한번 불러야 돼요. 그리고 도로보다 좀 낮습니다. 성토 작업이 좀 필요하고요. 또 장비 불렀을 때 좀 이렇게 땅을 예쁘게 고르고 밑에 계단 좀 내고 해서 내고 아래쪽 풀 정리하고 해서 좀 이렇게 계곡이 잘 보이게끔 내 땅에 있는 계곡을 잘 쓰게끔 좀 잘 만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목이 답이기 때문에 농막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이라 전원주택 지으시는 것도 가능하시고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정도로 하셔갖고 작게 주말주택 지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물론 건폐율이 20%이기 때문에 130평이면 바닥면적 26평이나 지을 수 있죠. 전원주택을 지으시는 것도 가능한 토지입니다. 지금 앞쪽으로 쭉 가고 있고요. 이 정도까지가 경계인 것 같습니다. 현장에 오시면 경계 부분은 저희가 다시 잘 설명을 드릴 거고요. 토지 면적 130평, 지목은 답이고 매매가 7,800에 보여드리는 토지입니다. 옆쪽에 물 흐르는 소리 사시사철 계속 들을 수가 있고요. 토지가 한 면이 계속 계곡에 접해 있습니다. 앞쪽으로 가면 좀 더 물이 맑아지고 좀 많아지네요. 이쪽 물도 참 좋아요. 지금 풀에 너무 가려져 있는데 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토지 한번 답사를 권해드려 봅니다. 매매가 7,800만원, 도로보다 좀 아래에 있는 단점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성토 작업 필요하고요. 이대로 지형 살려서 농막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 토지이긴 합니다. 그러면 진입도로하고 진입도로 정도만 만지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대추나무도 있네요. 우선은 매매가 7,800만 원에 나와 있는 토지이고요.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토지 참 옆에 계곡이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여름에 여기다가 수박 빠뜨리고 발장구만 치고 해도 고기 구워 먹어도 참 맛있겠죠? 저는 소액으로 만나시는 오늘의 토지였고요. 국유림이 이렇게 사방으로 있는 청정지역입니다. 이쪽을 보고 건축하실 경우 남향입니다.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